안녕하세요. 아미스 경제 TV의 최화진 애널리스트입니다. 글로벌 주요 브리핑 개장 전 시황을 시작하겠습니다. 이란 정부가 대통령 사망을 공식적으로 확인했습니다. 미 증권 당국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을 거부일 것이라는 전망이 확산되고 있습니다. 국제유가는 전 거래일 대비 영 점 육 달러 하락한 칠십구 점 팔영 달러에 거래 마감되었습니다. 오늘의 투자 핵심 포인트입니다. 미국 증시는 연준 금리 인하, 신중론 지속 속 엔비디아 실적 기대감으로 혼조 마감했습니다. 다우는 마이너스 영 점 사구 퍼센트, 나스닥은 플러스 영 점 육오 퍼센트, 에스앤피 오백은 플러스 영 점 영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미국 증시는 연준 금리 인하, 신중론 지속 속 엔비디아 실적 기대감으로 혼조 마감했습니다. 최근 금리 인하와 관련해 연준 위원들의 매파적 입장이 지속되고 있는 점이 증시의 부담으로 작용한 것으로 분석됩니다. 다만 엔비디아의 실적 기대감이 커진 점이 하락폭에 제한을 준 것으로 확인됩니다. 따라서 해당 부분들과 자금들의 진입 및 변동 여부에 초점을 맞추고 대응하시길 바랍니다. 저희 아미스 경제 TV는 투자의 즐거움과 올바른 투자 문화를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아울러 더 정확한 정보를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